일. 어린 나이에 이룬 엄청난 성취. 정동원은 열일곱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이미 엄청난 재산을 축적한 것으로 알려졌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연예인으로서의 성공을 넘어서 많은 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전하는 감동적인 이야기로 회자되고 있다. 그는 아직도 어린 나이지만 이미 많은 트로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가 만들어낸 음악과 무대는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정동원은 그 나이에 비해 매우 뛰어난 음악적 재능을 가지고 있다. 색소폰, 비트박스, 드럼 등 다양한 악기를 능숙하게 다루며 무대에서의 퍼포먼스도 훌륭하다. 그의 뛰어난 재능은 그가 아직 경험이 부족한 나이에 불구하고 그가 이루어낸 성공을 뒷받침하는 중요한 요소가 되었다. 하지만 그가 이 모든 것을 이룬 것은 단순히 재능뿐만 아니라 그의 꾸준한 노력과 자기개발, 그리고 그가 보여준 진심 어린 팬들과의 소통 덕분이었다. 정동원의 성공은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었으며 그가 어린 나이에 이룬 재산과 성과는 더욱 놀라운 점이다. 그가 열일곱 살이라는 점을 고려할 때 그의 성공은 단순히 우연이나 운에 의한 것이 아니라 그의 노력과 능력, 그리고 강한 열정이 결실을 맺은 결과임을 알 수 있다. 이. 정동원의 성공 비결. 정동원의 성공은 여러 가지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이다. 그의 뛰어난 재능, 끊임없는 노력, 팬들과의 소통, 그리고 가족의 지지 등이 모두 맞물려 그를 지금의 자리까지 이끌었다. 이 점 일 탁월한 재능과 다재다능한 능력. 정동원의 가장 큰 성공 비결 중 하나는 그가 타고난 재능을 바탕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낸다는 점이다. 그는 어릴 때부터 다양한 악기 연주와 노래를 배우며 음악적 감각을 키웠다. 그가 보여준 색소폰 연주, 비트박스, 드럼 등은 모두 그가 음악에 대한 열정과 재능을 어떻게 발휘했는지를 잘 보여준다. 또한 그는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기 위해 지속적으로 다양한 분야에 도전하며 끊임없이 성장하고 있다. 그의 다재다능함은 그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서 멀티 아티스트로 만들어 주었고, 이는 그가 예술적으로 한층 더 발전하는 계기가 되었다. 팬들은 그가 보여주는 다양한 모습에 항상 놀라고 감동하며 그의 무대를 보는 것만으로도 큰 감동을 받는다. 이 점 이 팬들과의 진심 어린 소통. 정동원의 또 다른 큰 성공 비결은 팬들과의 깊은 소통이다.
그는 언제나 팬들의 목소리를 귀 기울여 듣고 그들의 의견을 반영하려는 노력을 아끼지 않았다. 이러한 진심 어린 소통은 팬들에게 큰 신뢰와 애정을 불러일으켰고 이는 그의 활동을 더 큰 성공으로 이끌었다. 그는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것이 아니라 일상에서 보여주는 따뜻한 마음씨와 진정성 있는 모습을 통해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팬들은 그가 단순히 유명한 연예인이 아닌 자신들과 진정으로 소통하는 아티스트임을 느끼며 더욱 그의 음악을 사랑하게 되었다. 또한 그는 팬들에게 언제나 고마움을 표현하며 그들과 함께 성장하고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이 점 삼 꾸준한 노력과 자기개발. 정동원은 어린 나이에 비해 매우 성숙한 마인드를 가지고 있다. 그는 항상 더 나은 아티스트가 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다. 유튜브 채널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고 또한 다양한 방송과 공연을 통해 그의 역량을 꾸준히 키워왔다. 그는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여러 도전과 노력을 지속적으로 해왔으며 이러한 노력들은 그의 부의 축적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다. 그의 꾸준한 자기개발은 그가 단순히 음악적인 성취를 넘어서 경제적으로도 큰 성공을 이루는 데 중요한 요소가 되었다. 이 점 사 가족의 지지와 사랑. 정동원의 성공 뒤에는 그의 가족, 특히 할아버지의 지지가 있었다. 할아버지는 암투병 중에도 손자가 꿈을 이루기를 간절히 바랐고 그 사랑은 정동원이 어려운 시기를 이겨내고 성공할 수 있는 큰 힘이 되었다. 팬들은 이러한 가족의 이야기를 들으며 정동원이 단순히 연예인이 아니라 진정한 의미의 히어로임을 느꼈다. 정동원의 가족은 그가 이룬 모든 성공을 함께 축하하고 있으며 그가 앞으로 더 많은 성취를 이룰 수 있도록 계속해서 응원하고 있다. 팬들도 그의 가족에게 깊은 감사를 표하며 정동원이 이룬 성공이 단순히 개인의 노력뿐만 아니라 가족의 사랑과 지지 덕분임을 잘 알고 있다. 삼. 정동원의 재산과 출연료. 정동원의 출연료는 그가 지금까지 이룬 성과와 그의 인기를 반영한 금액으로 알려져 있다. 현재 그의 출연료는 약 이천오백만 원에 달한다고 한다. 이는 정동원의 인지도와 인기가 얼마나 높은지를 잘 보여주는 지표이기도 하다. 그의 출연료는 그가 활동을 통해 얻은 수익의 일부일 뿐이며 그가 다양한 방송, 공연, 유튜브 활동 등을 통해 얻는 총 수익은 매년 수억 원에 달할 것으로 추정된다.
그는 트로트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다양한 아티스트로서도 활동하고 있으며 이러한 다채로운 활동을 통해 그의 수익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팬들은 그의 성공을 자랑스럽게 여기며 그가 더 큰 성장을 이루길 기대하고 있다. 사. 정동원의 긍정적인 에너지와 따뜻한 마음. 정동원의 또 다른 큰 장점은 그가 항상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한다는 것이다. 그는 언제나 어려운 상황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으며 주변 사람들에게 배려와 사랑을 보여준다. 이러한 인간적인 면모는 그를 단순한 연예인으로서의 경계를 넘어 많은 사람들에게 롤모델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팬들은 정동원이 보여주는 긍정적인 에너지에 큰 감동을 받으며 그의 따뜻한 마음씨가 음악뿐만 아니라 그의 모든 활동에서 느껴진다고 말한다. 그는 자신이 갖고 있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팬들과 공유하며 그들의 삶에 희망과 영감을 주고 있다. 오. 앞으로의 도전과 성장을 기대하며 정동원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가 앞으로 보여줄 음악과 활동은 더욱 기대를 모은다. 팬들은 그가 더 많은 도전과 성취를 이룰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으며 그의 음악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전달할 것이라 믿고 있다. 정동원은 열일곱 살이라는 나이에 이미 많은 것을 이룬 아티스트로 그가 만들어갈 미래는 더욱 밝고 무궁무진하다. 팬들은 그의 음악과 이야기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되어 그가 계속해서 큰 사랑을 받으며 성장해 나갈 것이라 믿고 있다. 그의 성공 비결은 단순히 재능이나 운에 의한 것이 아니라 그의 끊임없는 노력, 진심 어린 소통, 긍정적인 마인드, 그리고 가족과 팬들의 응원이 함께 만들어낸 결과물이다. 정동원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성장하고 발전하며 더 큰 무대에서 자신의 재능을 펼칠 것이다. 육. 정동원의 음악적 여정과 영향력. 정동원의 음악적 여정은 단순한 연예인으로서의 경로를 넘어 그가 한국 음악계에 미친 영향까지 확장되고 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트로트 장르에 국한되지 않는다. 그는 트로트 음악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여 새로운 스타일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가 사용하는 다양한 악기와 독특한 음악적 감각은 그를 다른 아티스트들과 차별화시키며 트로트 장르의 한계를 넘어서고 있다. 그의 음악은 한국 전통 트로트를 현대적인 요소와 접목시켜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모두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매력적인 조화를 이루어냈다. 이는 그가 단순히 한 장르에 머무르지 않고 다양한 음악적 요소를 받아들이고 창조적인 방식을 통해 새로운 트로트의 길을 열어갔기 때문이다.
정동원의 음악은 또한 그가 보여주는 진지한 감정선과 가사에 대한 해석력이 큰 역할을 하고 있다. 그의 음반이나 무대에서 느껴지는 감동은 단순히 오락적인 요소를 넘어 사람들의 마음에 깊이 박히는 메시지를 전달한다. 정동원은 자신의 음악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진심을 전하고 그 음악에 담긴 이야기와 감정선은 듣는 이들에게 큰 울림을 준다. 칠. 글로벌 팬층 형성 및 해외 활동. 정동원의 성공은 국내에만 그치지 않는다. 그가 이룬 성과와 명성은 해외 팬들에게도 전파되었으며 그는 이제 글로벌한 아티스트로서도 주목받고 있다. 특히 그의 음악은 해외에서도 인기를 끌고 있으며 유튜브와 소셜미디어를 통해 전 세계 팬들과 소통하고 있다. 정동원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현대적이고 글로벌한 스타일로 재해석하며 많은 외국인들에게도 그 매력을 전파하고 있다. 다양한 나라에서 열린 팬미팅과 공연에서는 현지 팬들이 그의 공연을 관람하기 위해 몰려들었고 그는 자신의 무대에서 그들을 위한 특별한 무대도 준비해 호평을 받았다. 팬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한국 문화를 접하고 정동원이라는 아티스트가 그들에게 전달하는 감동을 크게 느꼈다. 이러한 글로벌 활동은 그가 더 넓은 음악적 지평을 펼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한국의 음악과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 그의 음악적 영향력은 이제 단지 한국을 넘어 전 세계에서 인정받는 글로벌 스타로 자리 잡고 있다. 팔. 정동원의 인생관과 철학. 정동원은 어린 나이에 큰 성공을 이루었지만 그가 가지고 있는 인생관과 철학은 그의 음악과 활동을 더욱 특별하게 만든다. 그는 항상 자신의 진심을 담아 음악을 하고 팬들과 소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하며 자신의 일에 대한 진지한 태도를 보여주고 있다. 이러한 철학은 그의 팬들과의 관계에서 잘 드러나며 그들이 정동원에 대해 느끼는 신뢰와 애정을 더욱 강화시킨다. 정동원의 철학은 단순히 자신의 성공을 추구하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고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 팬들에게 희망을 준다고 믿고 있다. 그는 언제나 힘들거나 어려운 상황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으며 팬들에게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로 다가가려 노력한다. 그가 보여주는 긍정적인 에너지는 그의 음악과 활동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되며 팬들은 그가 주는 희망과 영감을 삶의 큰 버팀목으로 삼고 있다. 정동원의 인생관은 그가 음악을 하는 이유이자 그의 성공 뒤에 숨어있는 큰 원동력이 된다. 그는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것이 가장 행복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그가 앞으로 나아갈 길을 더욱 확고하게 만드는 큰 원칙이 된다. 구. 정동원의 비즈니스 감각.
정동원은 단순히 음악 활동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비즈니스적 감각도 매우 뛰어나다. 그는 음악을 넘어 다양한 분야에서 자신의 활동 영역을 넓히며 사업적 성공도 함께 이루고 있다. 특히 유튜브, 에스엔에스, 방송 등 다양한 매체를 통해 자신의 브랜드를 확장하고 있으며 이러한 활동은 그가 경제적으로도 큰 성장을 이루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그는 다양한 분야에서의 수익을 올리며 이를 통해 자산을 축적하고 있다. 그의 사업적 감각은 그가 예술적인 면에서도 뛰어난 능력을 보여주지만 동시에 실용적이고 전략적인 접근을 통해 더 많은 기회를 창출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 정동원은 음악 산업에서의 성공뿐만 아니라 그의 비즈니스 활동도 앞으로 더 많은 기회를 만들어 낼 것으로 예상된다. 그의 성공적인 비즈니스 모델은 단지 수익을 추구하는 것을 넘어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다. 팬들은 그가 운영하는 다양한 채널과 콘텐츠에서 그가 전달하는 메시지를 더욱 가까이에서 느끼며 그의 음악을 넘어서 다양한 활동을 지원하고 있다. 십. 정동원의 차기 목표와 향후 계획. 정동원은 현재의 성공에 만족하지 않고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 그는 앞으로도 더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하며 세계 무대에서 활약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 또한 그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시도하며 그가 가진 예술적 역량을 더욱 넓히고자 한다. 정동원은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주고 싶다고 말하며 그의 음악을 통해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겠다는 포부를 밝혔다. 그는 음악을 통해 팬들에게 위로와 격려를 주며 자신이 겪은 어려움과 성취를 팬들과 공유하고자 한다. 이러한 계획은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예술가로서의 새로운 길을 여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이다. 정동원은 향후 그의 음악과 활동을 통해 더욱 넓은 세상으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으며 그가 앞으로 보여줄 새로운 모습에 팬들은 큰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 그가 더 많은 무대에서 전 세계의 팬들과 함께할 날이 올 것을 믿으며 그가 만들어갈 미래에 대한 관심과 기대는 여전히 크다. 십일. 결론. 정동원의 성공은 단순히 연예계에서의 성과로 그칠 수 없다. 그는 어린 나이에 이룬 성공을 바탕으로 자신만의 길을 걸으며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다. 그의 음악적 재능과 진심 어린 팬들과의 소통, 꾸준한 노력과 자기개발, 그리고 긍정적인 에너지는 그를 더욱 특별한 인물로 만든다. 정동원은 앞으로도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더 큰 무대에서 그의 꿈을 이루어 나갈 것이다.
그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으며 그가 이루어낼 미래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줄 것이다. 팬들은 그가 어떤 도전을 하든 그가 걸어가는 길을 함께 응원하며 그의 성공을 더욱 자랑스럽게 여기게 될 것이다. 정동원의 이야기는 단순히 연예계의 이야기가 아니다. 그것은 한 사람의 꿈과 열정, 그리고 그 꿈을 향해 나아가는 여정의 이야기다. 그가 보여주는 모든 것이 사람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주며 그가 앞으로 나아갈 길은 더욱 빛날 것이다.